안녕하세요. 영천할매입니다. 자, 우리 집 블루베리가요, 이렇게 열매를 많이 맺었어요. 이게 지금 화분에 심겨져 있는 건데 열매를 얼마나 많이 맺었는지 몰라요. 가지가 찢어질 지경이에요. 이게 다 한 나무에 달린 열매입니다. 지금 익기 시작해서 익은 거 보이시죠? 까만 거. 이게 한꺼번에 다 익지 않고 이렇게 몇 개씩 몇 개씩 익으니까 매일매일 따먹을 수가 있어요. 이게 전부 블루베리거든요. 가지마다 막 열매들이 막 휘어지도록 달렸어요. 그거는 위에까지, 이거는 밑에까지. 밑에 가지도 막 가지가 찢어질 지경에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 특수한 영양제를 먹이니까 해마다 이렇게 열매를 많이 맺어요. 작년에는 조금 달렸는데 제가 맛있는 특수 영양제를 줬더니 아주 얘들이 막 원래는 그냥 엄청나게 달렸어요. 이거 보세요. 나무마다 한 나무만 많이 달린 게 아니고요. 나무마다 막 꽉꽉 찼어요, 열매가. 이보세요. 전부 열매, 열매. 이게 다 블루베리 열매거든요. 요쪽 나무도, 요쪽 나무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숭글숭글 많이 맺혔는지 몰라요, 블루베리가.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달렸죠, 뭐. 이쪽까지도. 엄청나게 밑에까지, 뭐, 위에 가지, 그냥. 가지마다 열매가 엄청 달렸어요. 이 밑에 가지까지 이렇게 많이 달려서 무거워서 막 가지가 늘어져서 찢어지려고 그래요. 이게 전부 화분에서 지금 자라고 있는데 이게 화분이거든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블루베리 화분이 전부 네 개인데 화분마다 열매들이 막 초록초록초록초록 달렸어요.
이렇게 키워서 익을 때마다 그냥 나무에서 직접 똑똑 따서 먹으니까 맛도 있고요. 아주 좋아요. 이렇게 많이 달린, 달린 열매 보셨나요? 지금 바깥쪽에서 찍었고 이거 지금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까마 익었어요. 익었는가 하나. 와, 여기는 두 개가 한꺼번에 익었네. 저 위에도 또 하나 있고. 음, 맛있다. 아유, 자연의 맛이에요. 이게 비료만 줘서 키운 것보다 자연적인 천연 영양제를 줘서 키우니까 맛이 더 좋아요. 자, 오늘 여기 이제 저번에 꽃 필 때도 제가 한번 올렸는데요. 지금 꽃이 지고 열매가 또 이렇게 많이 달렸거든요. 아, 오늘 어제만 해도 익은 게 별로 없었는데 오늘 많이 익었네. 여기도 까맣게 익었고 또 여기도 까맣게 익었고, 요거는 내일쯤 되면 익겠다. 자, 제가 이 블루베리에다 무엇을 먹였는지 제가 한번 아, 보여드릴게요. 블루베리에 이제 특수 영양제를 한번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저번에 제가 꽃 폈을 때도 한번 주는 거 올려, 영상을 올렸는데 이게 깻묵이에요. 자, 요 화분 가장자리를 이렇게 좀 파주고요. 이렇게 좀 파올리고, 이게 나무에 닿거나 뿌리에 닿으면 안 되거든요. 요거는 물에 담가서 깻묵을 물에 담가서 불렸어요. 자, 여기다 이렇게 채워줍니다. 이렇게를 꽃 폈을 때 한번 줬고요. 또 열매 맺힐 때 한번 줬고요. 지금 열매 달렸을 때 또 줍니다. 세 번을 주고 있어요. 지금 열매들이 너무 많이 달려서 이 나무들이 저번에 줬는 것 같고는 영양이 좀 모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주려고요. 다른 때는 두 번만 줬었는데 원래는 얘들이 열매를 너무너무 많이 맺혀서 한 세 번은 줘야 될 것 같아요.
방앗간에 가서 참기름 짜면 나오는 깨묵 찌꺼기 그거 달라 그래서 자기가 짜는 깨묵은 달라 그러면 주거든요. 그거 갖고 와서 이렇게 물에 불려서 이렇게 화분에 넣어주면요, 아주 좋은 영양제가 돼요. 자, 이쪽 화분에도 이제 주겠습니다. 저번에, 저번에 준 게 푹 썩어서 지금 아주 그림이 잘 됐어요. 이렇게 줘놓으면 이게 며칠 있으면 또 푹 썩거든요. 이렇게 놓으면 이 맛있는 고소한 참기름 맛이 나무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영양분도 있을 뿐더러 또 맛도 있어요. 자, 와, 여기는 막 가지가 늘어져 갖고 열매가 많이 달려서 무거우니까 막 가지가 밑으로 막 늘어졌어. 아유, 가지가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좀 주기가 곤란하겠네. 나무에 닿으면 이게 안 되거든요. 나무에 닿지 않게 줘야 돼요. 자, 이렇게 가야도 이렇게 채워줍니다. 아, 진짜 많이 달렸네. 이렇게 화분가에 파고 파놨던 흙을 다시 이렇게 위로 덮어주고요. 이렇게 덮어서 꼭꼭 눌려줘요. 그러면 밑에서 썩겠죠. 자, 다 줬습니다. 네 개의 화분에 위에 딱 파고 묻어버리고 별로 표시 안 나죠. 이렇게 촥 가쪽을 파고 묻어주면 아주 좋은 영양분이 됩니다.
비료만 많이 주는 것보다 복합비료 한 번 줬어요. 열매가 너무너무 많아서 복합비료 한 번 줬거든요. 그러니까 요 깻묵을 이용해서 아주 좋은 식물 영양제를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요, 이 식물들이 아주 좋아요. 특히 블루베리. 화분에 심어도 얘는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에 아주 잘 자라요. 이렇게 해서 마당에, 마당 있는 집들은, 어, 베란다 있는 집은 베란다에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놓고 익을 때마다 골라서 따먹는 재미가 아주 좋아요. 감사합니다.